한 네 시간 정도 걸리겠죠?
네, 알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한번 따라다녀 보겠습니다.
네. 자신 없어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 일 회동 캠프에서 삼일일 에이비를 수행하고 있는 박광욱입니다.
업무 강도가 많이 높다고 사무실에서 소문이 났는데요. 혹시 알고 계신가요?
아니요. 사무실에서 잘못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사무실에서 그래 알아주면 좋은 거죠.
차 탄 지 한 삼십 초 만에 내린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냥 계속 탔다 계속 내, 탔다 내렸다 탔다 내렸다 해야 돼요.
이제 그 소장님 라우트의 특징인 거네요.
특징요. 뭐 좋은 점, 장점. 그냥 캠프 바로 앞이라는 거. 그다음에 물짐이 좀 한 번씩 많다는 거. 그리고 캠프 바로 앞이니까는 뭐 삼 회전을 하던 사 회전을 하던 뭐 캠프 복귀까지 이, 삼 분이면 들어오니까.
아, 삼, 사 회전은 대단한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그냥 다 치고 삼 회전을 도는 게 아니고 중간에 간선 올 때쯤 돼서 들어와가지고 한 번 더 이제 물건 받아가지고 포개가 치는 거니까
충분히 삼, 사 회전이 가능하신 거네요, 그렇게.
뭐 쉬는 시간이 없이 일하면, 남들은 이제 캠프 들어와가지고 쉬는 시간이 좀 있지만 제 같은 경우에는 물건이 계속 있으면 그냥 나가면 되니까는. 죄송한데 또 바로 내려요.
아니, 재밌네요. 좀 신기한 것 같아요.
카트도 차에 안 실려 있어요. 집에 있어요.
어, 아예.
공간만 차지하는 카트 없어요. 아,
어?
이 층이었어요.
타다 내렸다 타다 내렸다 이게 죽을 맛일 텐데.
소장님의 동선을 예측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평소에 운동하세요?
안 해요. 이게 운동이죠. 끝나면 아무것도 안 해요.
그거 아세요? 기대했던 대답이 지금.
아, 그 질문이 그냥 잘 먹는 게 최고입니다. 끝나고. 끝나고 잘 먹어요. 차에 짐이 실려있으면 입맛이 없어요. 짐이 없어져야 입맛이 생기는 거예요.
아.
후진으로 끝까지 올라가야 돼요.
근데 후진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이 동네는 후진만이 살 길입니다. 그나마 여기가 편한 데인데, 그나마 여기가 단층이고 거의 일 층이고 여기가 편한 데인데, A가 몸 편해요.
아.
B는 그냥 다 힘들고. 그러니까 이게 비거리라서 차 뒤로 계속 가는 것보다 가는 시간이 아까우니까.
아, 원래는 이 도트박스가 조수석에 있어야 되는 거군요.
네.
소장님 route는 효율을 극대화해야겠네요.
네. 그래서 삼 회전하고 삼 회, 사 회전 하는 이유도 그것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는 일 회전을 전체를 다 돌고 이 회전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일 회전을 칠십 퍼센트 정도 치고 삼십 퍼센트를 대가랑 포개 쳐요.
음.
여기가 A고 왼쪽이 A고 오른쪽이 B예요. 자주 여기 안 오시는 분들은 헷갈려요. A, A만 치고 B를 치면은 여기 또 돌아야 돼요.
아, 다른 route인 줄 알고.
음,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.
음.
그러니까 저는 이제 길로를 다, 길을 그냥 주소를 다 외우니까 그냥 썩가다 다 치는데, 모르시는 분들은 A 치고 어, B가 여기 왜 있지 하는 분들도 많죠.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.
여기 골목은 괜찮은 골목인데 나중에 올라가면 말도 안 되는 골목 많이 올 텐데,
인중에 땀이 나네요.
원래 계속 그렇게 계속 쫓아다녀요.
먼 곳까지 그렇게 커버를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?
그게 A고 그게 B라서 원래부터 넓었어요.
아.
제가 이거 삼 년, 삼 년째 타고 있는데, 어, 그때도 이, 이 구역이었고, 그때도 이 넓이였고, 지금도 이 넓이. 근데 이제 공장이 중간중간에 이렇게, 저, 지금은 공장 라인을 못 봤는데 저 밑으로 가면 전부 다 공장이거든요. 그래서 넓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.
네.
중간에서.
네네.
음, 엄청 좁긴 하네요, 카메라가.
지금 그러면 삼 년 동안 하는 루트에서 그 회사만 바뀌었다고 하시던데 형제물류 바뀌고 뭐 다른 점 있으세요?
네. 음, 일단은 배송하는 거는 라우터가 바뀐 게 아니니까 똑같고, 조금 더 뭐 관리자들이 많더라고요, 관리자분들이. 음, 그래서 사무실에서 좀 더 많이 챙겨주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 전에 있던 소속된 회사보다는. 그전에는 전혀 그런 거 없거든요. 근데 여기는 확실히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인원이 많아져서 그런가 휴무 이런 부분에서도 조금 뭐 원하는 날짜를 할 수 있게끔 배려 아닌 배려도 좀 받은 것도 있는 것 같고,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큰 거 하나랑요. 큰 거 꽂을 데가 없어요.
감사합니다. 뭐 이런 엘리베이터를 처음 타보거든요.
여기 자동차 엘리베이터예요. 자동차 타는 거. 여기 중고차 매매하는 곳이거든요.
우와. 처음부터 여기 루트면 아, 너무 막 헷갈리고 고생 많이 하셨겠는데요, 처음에.
아니, 한 이 주. 그나마 제가 능력이 몇 개 없는데 길은 금방 외워요. 음, 새로운 것도 한 번 가면 길 외워요, 웬만하면.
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런 루트에 이제 배정이 되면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.
몇 사람 많이 가르쳐 봤거든요. 아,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긴 없었죠. 그리고 이제 다른 데서 하다가 이렇게 신규로 오시는 분들도 몇 분 가르쳐 봤는데 다들 뭐 혀를 찼으니까 이제 아파트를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은 이런 데는 절대 못하죠.
난이도가 높긴 한 것 같아요.
음, 쉬운 편은 아니죠. 근데 저는 아파트보다 이게 나아요. 아파트를 안 좋아하거든요. 엘베 기다리는 걸 못해요.
아.
사람 타신다고 땡겨놓긴 땡겨놨는데 원래 여기 사, 사람 탈 일이 크게 없으니까 막 개파이거든요.
아, 그냥 짐짝이다 생각하시고.
조수석도 어차피 짐, 짐 두는 곳이다. 보통 다른 분들도 전부 다 요 뒷좌석에 다 반품 다 던질걸요.
과속 방지?
반품 뒤에 던져놓으면 나중에 배송한 물건이랑 헷갈려가지고 반품 다 웬만하면은 차 안에 넣어놓을 텐데
음, 일부러 짐칸에 안 섞이게. 어, 그것도 또 노하우기도 하네요.
웬만한 사람들 다 그렇게 할 거예요 아마. 진짜 큰 물건 아닌 이상은. 그리고 여기에 장점이 웬만하면은 그냥 문 앞에 놔둬놓고 가도 된다. 일단 회사들이 외부인이 들어오는 걸 싫어해요. 그래서 저희한테는 그게 장점이긴 하죠. 안에까지 안 넣어줘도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긴 하죠. 그리고 직원들은 순서대로 정리 안 하면 일일이 차 세우고 못 찾아요. 어쨌든 고정하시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매일매일 가는 코스가 거의 정해져 있어서 이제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오름차순, 내림차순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적재 다 해놓고 나가는 분들 거의 대부분 직원들은 다 그렇게 적재해서 나가더라고요.
하루에 몇 시간 정도 근무하세요?
음, 캠프에 보통 여덟 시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에 들어오니까 이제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이 좀 많을 때니까 그때는 일곱 시, 일곱 시 한 반 정도 전에는 끝낼라 그러고 나머지는 웬만하면 여섯 시 전에 끝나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몇 시간이면 한 아홉 시부터 이제 한다 치면 소분을 아홉 시부터 하니까 세 시간, 아홉 시간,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서 요새 최근에도 물량이 조금 줄어가지고 어, 퇴근 좀 더 빨리 해서 좋은 점. 근데 이제 정산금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거. 그전에도 웬만하면 여덟 시 전에 퇴근했어요. 근데 여기 또 확실한 장단점이 또 하나 있다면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은 그냥 좀 죽었다 생각하고 일하면 되고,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물량이 확실히 좀 작기 때문에 퇴근이 빨라요.
이 전에는 혹시 어떤 일 하셨어요?
그냥, 어, 수산물 유통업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배송일 또 알아보기가 쉬웠던 게 차는 일단 있었으니까 그냥 이제 개인사업 정리하면서 무슨 일 할까 하다가 뭐 해본 일이 뭐 이런 것밖에 없으니까 한 이, 삼 일 만에 결정하고 바로 알아봤었죠, 일자리를.
삼 회전, 사 회전 계속 이렇게 들어오면 다른 소장님들이 신기하겠어요.
아, 옆에 분들 신기해하죠. 또 나가나? 언제 왔노? 언제 나갈 거고. 왜냐면은 또 제 라우트 중에 장점이 그 자리 저만 쓰거든요.
음.
선입차가 이제 저만 쓸 수 있는 선입차라서 이제 제가 나감으로써 그 주위에 이제 다른 업체분들이 그냥 주위 분들이랑 다 친하니까 제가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걸 아니까 이제 그 자리를 한 이십 분, 삼십 분이라도 한 시간이라도 쓰려고 제가 언제 나가나 관심 가져주긴 하죠. 그러니까 자리가 고정적으로 이제 실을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장점 중에 하나죠.
오, 경찰서에 배송 오는 건 처음 봤어요.
네, 무서워요.
아.